2025년형 GAC S7 PHEV 4WD는 단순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SUV가 아닙니다. 이 차량은 중국 자동차 기술이 이제 진정한 지능형 설계, 효율성, 그리고 퍼포먼스의 새로운 시대에 들어섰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입니다. 전기 혁신과 전천후 주행 능력을 완벽하게 결합한 이 차량은 파워와 지속 가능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사람들을 위한 럭셔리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차량의 핵심을 자세히 살펴보면 GAC S7 PHEV는 1.5L 터보 엔진과 고성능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구동됩니다. 두 동력원이 함께 작동하여 강력한 가속력과 놀라운 연비를 제공합니다. 전기 모터만으로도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조용한 주행이 가능하며 장거리 여행이나 험로에서는 가솔린 엔진이 자연스럽게 개입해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유지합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기술 덕분에 운전자는 순수 전기 모드, 하이브리드 모드, 풀 파워 모드 등 다양한 주행 모드를 상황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특징은 첨단 4WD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비, 눈, 산악도로 등 다양한 도로 조건에서 안정성과 제어력, 그리고 견인력을 보장합니다. GAC는 지능형 토크 배분 시스템을 도입해 전후 구동력을 자동으로 조절함으로써 최상의 접지력을 확보했습니다. 덕분에 S7 PHEV는 고속도로뿐 아니라 오프로드에서도 강력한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주행거리 면에서도 S7 PHEV는 인상적입니다. 연료와 배터리를 모두 충전했을 때 약 1,000km 이상의 복합 주행거리를 자랑합니다. 전기만으로도 약 120km를 주행할 수 있어 일상적인 통근은 연료 없이도 가능합니다. 또한 급속 충전을 지원해 30분 이내에 배터리의 80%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단연 눈길을 끕니다. GAC의 시그니처 디자인 언어가 반영된 대형 프론트 그릴, 슬림한 LED 헤드라이트, 그리고 유려한 차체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19인치 알로이 휠과 공기역학적 실루엣이 스포티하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유럽이나 일본 브랜드와 경쟁하기에 충분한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새로운 감각의 공간이 펼쳐집니다. 부드러운 터치감의 소재, 은은한 ambient light, 고급 가죽 시트가 어우러져 일류 라운지 같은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운전석은 다중 조절 기능과 통풍, 메모리 기능을 갖추고 있어 장거리 주행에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4.6인치 중앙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합니다. 이 시스템은 GAC의 최신 AI 기반 운영 소프트웨어로 구동되어 음성 명령, 스마트 내비게이션, 실시간 차량 모니터링 등을 제공합니다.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해 주행 모드나 에너지 절약 모드를 자동으로 추천하기도 합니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무선 충전 패드, USB-C 포트, panoramic 선루프 등이 실내의 품격을 더합니다. 안전 면에서도 2025 GAC S7 PHEV는 매우 철저합니다. GAC의 첨단 AD조 지능형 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감지, 자동 긴급 제동, 교통표지 인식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360도 카메라 시스템과 주차 센서 덕분에 좁은 공간에서도 쉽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퍼포먼스 역시 기대 이상입니다. 0에서 100km/h까지 약 7초 만에 도달하며 중형 SUV로서는 매우 뛰어난 가속력을 자랑합니다. Adaptive 서스펜션 덕분에 노면 상태에 따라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회생제동 시스템은 효율성을 높이는 동시에 내리막길에서도 안정적인 제동감을 제공합니다. GAC는 환경 책임 또한 중요한 가치로 삼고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배출가스를 크게 줄이면서도 장거리 주행의 자유를 제공합니다. 전기차로 완전히 전환하기 전에 합리적인 대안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실용성도 돋보입니다. 뒷좌석은 완전히 평평하게 접을 수 있어 넓은 적재 공간을 확보할 수 있으며 가족 여행이나 캠핑에도 이상적입니다. 차량 내에는 여러 수납 공간과 컵홀더가 세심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 앱을 통해 원격 시동과 실내 온도 제어도 가능합니다. 실제 주행 시 GAC S7 PHEV는 정숙함, 안락함, 그리고 반응성의 완벽한 균형을 보여줍니다. 정교한 스티어링, 우수한 승차감, 뛰어난 방음 성능이 조화를 이루어 마치 프리미엄 SUV를 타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이 차량의 진정한 가치는 단순한 사양을 넘어선 철학에 있습니다. GAC는 지속 가능성이 타협이 아닌 진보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S7 PHEV는 하이브리드 SUV가 얼마나 역동적이고 지능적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2025 GAC S7 PHEV 4WD는 세련된 출퇴근용 차량을 원하는 전문가, 공간과 안전을 중시하는 가족, 그리고 기술과 퍼포먼스를 사랑하는 드라이버 모두에게 이상적인 선택입니다.
결국 이 차는 단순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아닙니다. 전기 혁신과 사륜구동 자신감이 완벽히 결합된 미래형 SUV입니다. 2025년형 GAC S7 PHEV 4WD는 현대적인 주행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내일의 모빌리티를 오늘의 현실로 만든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